와, 34도에 지금 죽을 것 같은 이곳은 밀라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서경배 디자이너입니다.
<laughs> 밀라노에 계신 신발 큰형님이시고, 어쨌든 지금 온 이유는 여기 오늘 미팅을 다 마치고 원블락다운에 왔습니다. 여기가 두오모 성당 바로 앞에 있는 매장이고, 뭐 슬램잼과 더불어서 밀라노의 2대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찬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워 레가시가 있고요. 아, 40%를 하는구나. 오, 뭐 캉골 있고 아워 레가시 있고요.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뭐 버터, 다임, This is never that. 오, Yes, This is never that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하죠? This is never that이 있죠? TNT랑 콜라보한 것 같아요. 카라트, 빅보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고요. 빅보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고, 스페지알, 요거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110유로입니다. 110유로. 스페지알 컬러들이 많이 있고, 함부르크, 가젤. 옛날에는 6년 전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동그랗게 농구 골대처럼 그런 venue가 있었거든요. 신발을 쫙 전시해놓은. 지금 보시면은 저기 있는 업템포 파리 정도가 좀 눈에 띄고요. 그건 없어졌고 이렇게 옆에다가 구성을 해놨습니다. 살로몬 같은 경우에는 200유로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기 Fuct, FUCT 이런 거랑, 어우, 이거 덥겠다 보기만 해도. 반스랑 원블락다운 콜라보다. 이거 사고 싶다. 디키즈, 아식스 이거 190유로입니다. 젤 퀀텀 360 190유로, 190유로, 150유로고요. 우와, 허프맥스다. 허프맥스 150달러에 팔고 있습니다. 보메로 5 이것도 인기 많은 거죠. 조던이랑 온, 그리고 뉴발란스도 이렇게 자리가 있고요. 991, 991 있다. 250유로입니다. 그 다음에 미드탑이 있고 튠드웨어라든지 요거 제너럴 100유로에 팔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 사갈까? 자, 그리고 책도 뭐 슈프림 책자부터 판매를 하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책들이 이렇게 있고요. 아, 일본에서 만든 리바이스구나. 뭐 플리셔, 다임, 뭐 그라미치, 그다음에 뭐 니들스도 있고요. 그라미치. 이쪽이 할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바지 샀는데 이거 독일 뉘른베르크에서 40유로 주고 30% 할인이라고 써져 있네요. 세일을 하는데 이렇게 다른 존에 있고, 오, 캑터스 잭! Oh my god! 세일 30% 할인하고 있습니다. 캑터스 잭 조던 30% 할인. 이거 사실임? 이거 실화? 라? 실화? 이때 바지 사고 싶었는데 바지 예쁜 바지가 없네. 녹타 후디 설마 40% 할인인데요. 녹타 후디 40%인데요. 녹타는 40%. 녹타 40%. 에어리스가 있고요.
에어리스라고 읽는 게 맞나요? 니들스 있습니다. 니들스 할인하나요? 니들스도 할인해줘야지. 그렇지, 50% 정도는 해줘야. 162유로, 이거 한 20만원 정도면 살 수 있다. 50% 해서. 바지도 있고요. 133유로다 바지. 페이퍼워크 오클리 자켓 있고요. CP 컴퍼니, 네, CP 컴퍼니들이 즐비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몇 프로 나왔나 볼까요? CP 컴퍼니 40%네요. 40%. 자, 그리고 마하리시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제가 잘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다음은 스니커즈 한번 볼게요. 스니커즈 여기 또 반스 라인들이 쭉 들어가 있고, 버켄스탁, 유럽은 강자 버켄스탁이죠. 제일 밑에 오클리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컨버스가 있고요. 뭐 킨 제품들이 있고, 이거 뭐지? 아, OTW구나 이게. 와, 반스 OTW가 비브람솔을 활용했구나. OTW는 뭐냐면 반스 Off the Wall의 약자인데 새로 생긴 굉장히 high quality, high-end 모델이라고 만든 거거든요. 근데 40% 이미 하고 있네요. 요거 OTW, 아, 여기 반스 로고가 이렇게 있구나. 좋습니다. OTW도 있고요. 991 있고, 살로몬 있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됐다. 카라트 40% 세일, 40% 세일. 카라트 40% 세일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이키인데요. 에어맥스 1, 제네럴, 필드 제네럴 여러 색깔로 있네요. 그리고 조던류들이 있고, 아식스. 자, 어우, 제가 좋아하는 볼록이. 뭐 덩크도 뭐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다음에 가젤, 포터 제품들도 있지 않 많으시고요. 앤더슨벨, 와, 한국의 앤더슨벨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멋있다. quick하게 밀라노에 있는 원블락다운 한번 둘러봤고요. 밀라노에 오신다면 이것도 들러서 득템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